안녕하세요. 김지숙입니다. 오늘은 <laughs> 제가 아침에 찍게 됐는데, 왜냐면 제가 그냥 강아지 산책을 시켜야 되는데 그냥 나갈 순 없잖아요. 선크림이라도 바르고 나가야 되니까 세수를 하고, 원래는 <laughs> 민낯부터 시작해가지고 제가 막 비디오를 찍고 있었는데 우리 남편이 들어오는 바람에 그 비디오는 버리기로 하고, 제가 바른 거 그냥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, <clears throat> 다는 제가 막 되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건 아닌데, 아무튼 제가 일단 쓰는 거 뭐냐면 저는 되게 지성 피부예요. 그래서 저는 크림은 안 씁니다. 대신 제가 하는 방법이 뭐냐면 토너를 3개를 써요. 처음엔 이걸 쓰고 시카 듀이트리, 이게 시카 100% 병풀 추출물 100%래요. 이걸 쓰고 그 다음에는 멜릭서, 다 한국 제품입니다. 한국에서 사서 <laughs> 배송 받아서 지금 쓰고 있어요. 이거 다음에 세 번째 쓰는 <clears throat> 토너는 이건 아로마티카. 근데 이거는 지성 피부는 추천 절대 안 해드립니다. 저는 별로 저한테는 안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지성이, 그러니까 건성인 분인, 만약에 피부가 건성이시면 잘 맞을 것 같아요. 되게 촉촉하거든요. 조금 오일 끈적이게, 약간 좀 끈적여요. 조금 저는 원래 끈적이는 느낌을 싫어하기 때문에 성분은 되게 좋습니다. 근데 끈적여서 저는 <laughs> 예, 저는 아닌 것 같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아까우니까 지금 거진 다 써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저 어떻게 쓰냐면 이거 눈 화장 지울 때 저 이걸로 많이 써요. 이렇게 솜에 묻혀서 빨리 쓰고 싶어서 그렇게 하기 시작했는데 잘 지워지더라고요. 그런 다음에 이제 오일로 나중에 마무리하면 다 지워집니다. 근데 제가 쓰는 메이크업 제품들이 다 클린 뷰티 제품들이라 되게 잘 지워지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잘 지워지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. 만약에 그냥 클린 뷰티 아니고 왜 되게 하루 종일 간다는 그런 마스카라라던가 아니면 아이라인이라던가 이런 거 쓰시면 안 지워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? 잘 모르겠어요. 제가 그런 거 써본 지 오래돼서. 아무튼 제가 쓰는 거는 이걸로도 지워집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토너 3개 쓴 다음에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게 이거. 이게 Buffet Copper Peptides 1%. 이거 이렇게 보이시나요?
이거 저는 이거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거 바르면 약간 피부에 탄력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저희 남편 때문에 알게 됐거든요. 저희 남편이 뭐라 그러지? Biochemistry 이쪽에 투자를 좀 하는 편이라 그러니까 모든 이런, 그러니까 화학, 그러니까 케미컬 이런 쪽을 많이 읽어요. 그러니까 어떤 성분은 어떤 역할을 하고 이런 걸 많이 읽고 그런 쪽에 관심이 많아서 저는 하루에 먹는 영양제가 되게 한 영양제인가? 아무튼 뭐 그런 거 supplement 그게 한 40알은 넘거든요. 우리 남편이 매일 주는 거. 뭔지 모르고 그냥 먹긴 하는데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먹긴 하는데 아무튼 그래서 알게 된 거예요. 근데 되게 탄력이 좋습니다. 피부 탄력이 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전 이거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다음에 이거 이제 토너 3개 다 쓰고 이거 다음에 뭐 쓰냐면 또 요새 제가 하는 게 나이신아마이드 요즘에 많이 들어가죠. 미백 제품에. 이거 디 오더너리에 100% 팔아요. 이렇게 잡히나? 이렇게 해야 되나? 제가 이런데 소질이 없어서요. 보이시나요? 지금 안 보여. 딱 지금 잡혔다. 보이시죠? 100%. 이거를 한 4분의 1 안에 조그만 스푼이 있어요. 보여드릴게요. 이런 스푼이 있는데 4분의 1 정도를 손바닥에 한 다음에 저는 이제 지금 쓰고 있는 이것도 아로마티카 세럼인데 제가 굳이 계속 말씀드려요. 저한테는 좀 안 맞았던, 전 지성이라 그래서 저는 아무래도 이게 마지막 병일 것 같아요. 이 다음엔 안 살 것 같은데 전 아무튼 여기에 아무 쓰는 거 아무 세럼이나 섞어가지고 바르시면 됩니다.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효과 많이 본 것도 같고 효과를 봤다고 해야 되나, 아무튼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냥 믿고 그냥 쓰는데 이런 거 성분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. 저는 차라리 이런 거 100%로 된 것들 사가지고 섞어 쓰는 걸 더 선호하기 때문에. 그리고 디 오더너리 이런 게 되게 많습니다. 비타민 C 파우더도 있어요. 지금 솔직히 사놨는데 쟁여놨는데 제가 비타민 C 세럼 같은 거 사놨기 때문에 이걸 다 쓰고 써야지 하고서 지금 그건 안 뜯었는데 근데 이것도 이제 비타민 C 30% 세럼인데 제가 이거를 빨리 쓰긴 써야 되는데 잘 못 쓰는 게 이 비타민 C랑 이 카퍼 펩타이드는 같이 쓰시면 안 돼요. 근데 저는 솔직히 같이 많이 써봤는데 그러다가 몇 번 진짜 피부가 확 뭐라 그러지? 약간 화상 입은 것처럼 빨갛게 달아오르고 아무튼 되게 따갑고 그랬어요. 그 이후로는 좀 쓰기가 무서워서 이것만 쓰시더라도 이거 되게 조금 쓰셔야 되더라고요. 이게 되게 강력한 것 같아요. 이것도 디 오더너리에서 나오는 건데 그 중에서도 좀 말하자면 제일 비싼 라인이라고 해야 되나? NIOD, NIOD. 거기 가시면 같은 웹페이지에서 이제 여기 가시면 여기서 많이 팔거든요. 저 여기 거 좀 많이 좋아해요. 아무튼 근데 <laughs> 조금 강력합니다. 그만큼 효과는 좋다는 거겠죠. 그러니까 아주, 아주 조금씩 매일 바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만약에 비타민 C를 원하시는 분들은. 예, 그렇게 저는 세럼 하나도, 그리고 이거 말씀드렸나요? 세 번째로 바르는 건 이거 듀이트리 한국 건데 이거 뭐지? 달팽이 snail 세럼인데 저는 솔직히 사고서 약간 후회했거든요. 왜냐면 이 향료가 있더라고요. 저 향료 있는 건 안 쓰는데 향료가 있어서 이것도 마지막으로 다 쓰고 나서 내 생각에는 오더 안 할 것 같습니다. 듀이트리가 잘 봐야지 향료를 좀 쓰더라고요. 한국 제품 향료 내추럴이라고 하면서 향료 쓰는 게 가끔 있어요. 그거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저는 딱 그렇게 3개밖에 안 바릅니다. 전 크림을 안 바릅니다. 왜냐하면 지성이라. 크림 바르면 왜 그 튀김기에 딱 얼굴을 집어넣었다가 <laughs> 뺀 것 같은 그런 얼굴이 되기 때문에 전 하나도 안 바릅니다. 크림은 잘 안 바릅니다. 아무튼 그렇게만 바르고 그다음에 이제 나가야 되니까 제가 좋아하는 이거 주스 뷰티에서 나오는 거 Illuminating Primer 거진 다 썼죠. 여기에다가 요즘 이번에 샀어요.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마녀에서 나온 거 선크림 Our Vegan. 이게 약간 톤업 크림이라고 하죠. 약간 그런 역할을 하더라고요. 둘이 같이 섞어가지고 그냥 얼굴에 바르고 파우더 한번 처리해주고, 왜냐면 전 지성이라 <laughs> 기름기를 좀 항상 빼줘야 되기 때문에. 그리고서 이제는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아침에 이걸 알려드리고 싶어서. 아무튼 제가 정말 제일 좋아하는 건 이거예요. 이거 혹시 이거 비싸지도 않아요. 한 30불 정도면 샀던 것 같아요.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저희 엄마 드렸더니 엄마가 좋다고 저희 엄마 계속 쓰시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습니다.
아무튼 참, 코멘트 남겨주신 분이 딱 한 분 계셨는데, 근데 그분 정말 감사드려요. 성함이 종래 님이신가 그러신데, 그 싸이에 그거 좋다고 하셔서 제가 또 워낙에 관심이 많으니까 안 그래도 들어가 봤죠, 웹사이트를. 그래서 거기서 제가 illuminating 되는 뭐 그런 프라이머, 왜냐면 제가 지금 이거 다 쓰고 있거든요. 다 썼거든요, 거진. 이거 다 쓰고서 이걸 다시 오더를 할까 하다가 거기 있는 제품을 한번 써보고 싶어서 제가 오더를 했어요. 그거랑 하이라이팅 세 가지 컬러 같이 나오는 거. 보니까 하나는 거의 뭐 보라색에 하나는 좀 약간 오렌지빛 나고 하나는 약간 황금빛 정도? 이런 식으로 나던데 그게 얼굴 톤 보정하는데도 되게 좋을 것도 같아서 한번 오더를 해봤습니다. 그게 도착이 되면 보여드릴게요. 너무 기대가 돼요. 그러면 오늘은 이만 하고 <laughs> 저는 강아지 산책을 나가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좋은 하루 되세요.